매일매일 새로운 아침을 주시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려 나의 하루의 시작은 하나님 찬양하는 것. 때로는 하나님 믿고 내 맘대로 행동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해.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임을. 예수님을 믿게 된 후 나의 삶은 달라졌어. 일 분 일 초 모든 순간 하나님을 기억할래. 새로운 생명을 주신 시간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할 거야. 매일매일 새로운 아침을 주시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려 나의 하루의 시작은 하나님 찬양하는 것. 때로는 하나님 믿고 내 맘대로 행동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해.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임을. 예수님을 믿게 된 후 나의 삶은 달라졌어. 일 분 일 초 모든 순간 하나님을 기억할래. 새로운 생명을 주신 시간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할 거야.
사랑의 주님이 너를 사랑하시네. 평화의 주님이 내게 평안 주시네. 빛 대신 주님이 너의 길 비추시네. 너는 주님의 소중한 사람.
사랑의 주님이 너를 사랑하시네. 평화의 주님이 내게 평안 주시네. 빛 되신 주님이 너의 길 비추시네. 너는 주님의 소중한 사랑. 사랑해 축복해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있네. 사랑해 축복해 내 삶의 주 은혜가 넘쳐나리. 사랑의 주님이 너를 사랑하시네. 평화의 주님이 내게 평안 주시네. 빛 되신 주님이 너의 길 비추시네. 너는 주님의 소중한 사랑. 사랑해 축복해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있네. 사랑해 축복해 내 삶의 주 은혜가 넘쳐나리. 사랑해 축복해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있네. 사랑해 축복해 내 삶의 주 은혜가 넘쳐나리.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알렉스는 로마의 군대를 이끄는 장군이 되기를 꿈꾸는 평범한 소년이었습니다. 알렉스는 아버지 에담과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과 함께 라에덴이라는 아름다운 도시에서 화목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리지만 지혜롭고 슬기로운 알렉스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알렉스가 로마의 군대를 이끄는 멋진 군대 장군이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알렉스의 가족은 노예 시장을 떠도는 중입니다. 사람 좋아하고 착하기만 한 그의 아버지 에담이 친구의 꾀임에 빠져서 전 재산을 탕진하고 난 뒤 온 가족이 노예로 팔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노예는 사람이 아니라 물건처럼 사고 팔리는 존재였기에 어쩌면 죽을 때까지 알렉스는 노예 시장을 전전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더군다나 이전의 주인처럼 재력가가 아니면 알렉스의 가족은 각각의 주인을 만나서 뿔뿔이 흩어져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벌써 며칠째 노예 장사에 끌려다니는 알렉스의 가족은 비참 그 자체였습니다. 그때 알렉스의 가족은 노예상으로부터 새 주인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놀랍게도 노예 상인에게 거액을 제시하며 반드시 알렉스의 가족 전부를 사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알렉스 가족의 새 주인이 되기로 한 사람은 알렉스의 가족이 노예로 팔리기 전부터 라에덴에서 함께 지내던 안토니오 할아버지였습니다. 오래전부터 안토니오 할아버지는 알렉스의 가족이 늘 사랑스러웠고 알렉스가 어릴 때부터 그의 총명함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안토니오 할아버지는 알렉스 가족에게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이제 에담의 실수는 알렉스에 의해 회복되었습니다. 에담의 미련함이 온 가족을 노예로 만들었지만 내가 오래전부터 보았던 알렉스의 아름다움으로 말미암아 이 가족에 대한 모든 값을 치르고 이들을 나의 가족으로 삼을 것입니다. 에담은 이제 나의 노예가 아니라 나의 아들로, 그리고 알렉스와 여동생은 나의 손주가 되는 것입니다.
큰나무 아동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았나요? 영상을 보니 행복하게 살던 알렉스와 그 가족이 왜 노예가 되었지요? 맞아요. 알렉스의 아버지인 에담 한 사람의 잘못으로 온 가족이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알렉스에게는 더 이상 희망도 없었고 힘들고 고토, 고통스러운 삶만이 기다리고 있었죠. 이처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도 단 한 사람 아담의 잘못으로 죄의 노예가 되어버렸답니다. 알렉스와 그의 가족들처럼 아무런 구원의 희망이 없게 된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불쌍한 삶을 살던 알렉스를 안토니오 할아버지가 구해주었어요. 안토니오 할아버지는 큰 액수의 값을 지불하고 알렉스의 가족을 노예의 신분에서 해방시켜 주었고 또 가족으로 삼아 주었지요. 이제 알렉스와 가족들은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자유로운 사람, 부잣집의 상속자가 될 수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죄의 종, 노예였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 큰 값을 치르셨답니다. 그 값은 바로 독생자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의 값으로 지불하시고 우리를 죄의 노예로부터 해방시켜 하나님의 자녀, 의인으로 변화시켜 주셨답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거듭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만약 안토니오 할아버지를 만나지 않았다면 알렉스의 가족은 뿔뿔이 흩어지고 불행한 삶을 살다가 비참하게 죽었을 거예요. 죄의 노예였던 우리 또한 마찬가지이죠. 아마 이 세상에서 죄의 종으로 살다가 지옥에 갔을 것입니다. 이처럼 죄는 무서운 것이에요. 그렇다면 죄가 무엇이기에 사람을 이토록 불행하고 불쌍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우리 함께 그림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과녁이에요. 과녁은 양궁이나 사격 같은 스포츠에서 목표가 되는 점수판을 말합니다. 이 과녁 안에 화살이나 총알이 들어가야 점수를 얻게 되죠. 만약 과녁을 빗나가게 된다면 아무런 점수도 얻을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죄가 마치 이와 같답니다. 죄라는 말의 뜻은 과녁을 벗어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죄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과녁에서 빗나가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모든 것이 바로 죄인 거예요. 그렇다면 죄는 어떻게 이 세상에 어떻게 들어오게 되었을까요? 친구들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이 죄의 시작이었어요. 우리가 방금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죄를 지은 것이에요. 그리고 이 최초의 죄는 우리에게까지 무시무시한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아담이 지은 죄가 모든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담 한 사람의 범죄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죄의 대가인 사망의 상태에서 살게 되었어요. 사망이란 몸의 죽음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 관계가 끊어져 하나님을 모르고 살다가 죽어서는 영원한 지옥에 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혹시 우리가 착한 행동을 많이 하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의 착한 행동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방법은 오직 하나, 부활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뿐이랍니다. 예수님을 믿어야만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거듭날 수 있어요. 오늘 한번 말씀을 읽어볼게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담의 죄로 모든 사람은 죄인이 되었지만 예수님의 순종으로 모든 사람은 의인이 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본문 십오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과 영생과 같은 여러 은혜의 선물들을 받을 수 있게 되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의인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 우리가 아까 본 알렉스 이야기에서 알렉스와 그의 가족들은 안토니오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노예 신분에서 벗어났죠. 알렉스가 무슨 특별한 노력을 한 것이었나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죄의 노예였음을 기억하세요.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 것이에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 또한 이 모든 은혜를 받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예수님 덕분에 의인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오늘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듯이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새롭게 시작된 이천이십삼 년도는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신앙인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